네, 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손유리입니다. 오늘은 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유독 요즘에 발이 아프다, 발저리다, 발에 열이 난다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발바닥에 열이 나는 이유 무엇일까요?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내 발바닥에 왜 이렇게 열이 날까? 먼저 발 모양을 좀 보셔야 됩니다. 발에 뭐가 있느냐를 알아야 왜 내가 아픈지를 알 수 있죠. 발은 한쪽 땅 스물여섯 개의 뼈가 있고요. 근육도 있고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 혈관, 신경들이 있죠. 이 녀석들이 하루 종일 내 몸뚱아리를 지지해주느라 고생이 많죠. 이 중에 어느 한 곳에만 문제가 생겨도 통증이 아주 극심합니다. 첫 번째는 신경 문제예요. 족근관 증후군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일단 족근관은 이 복숭아뼈 아래쪽에 힘줄과 뼈로 연결이 되어 있는 이 터널이라고 하는데요. 이 안에 신경이 내려가서 발바닥을 지배를 하는 게 있는데 이 신경이 압박을 받았을 때 발바닥 전반적으로 통증이 있고 감각 이상을 호소하게 되는 질환이 바로 족근관 증후군입니다. 발바닥이 되게 후끈거리고요. 걸을 때 통증이 아주 심해지죠. 일종의 신경 압박 증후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간신경종인데요. 지간신경종이라는 것은 발 앞쪽 발가락 이 아래 부분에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이에요. 이 지간신경종은 마치 종양처럼 들리지만 그건 아니고 발가락 꽉 끼게 이제 작은 신발 신으시는 분들, 힐을 많이 신으시는 분들이 신경이 압박이 되면서 두꺼워지게 되는데 이렇게 마치 혹처럼 비대해지면서 발 앞부분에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게 주사를 맞아도 잘 안 낫고 정말 괴로운 병입니다. 자, 그런데 앞에 두 가지는 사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서 끝났으면 사실 얘기를 안 했고요. 참 진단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다음 두 가지인데 박스터 신경 포착이라는 증후군이 있어요. 자, 이거는 특징적인 통증 부위가 있어요. 뒤꿈치 이제 보면 뒤꿈치 요 아래 가쪽 부분에 족저근막염으로 치료하다가 이제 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진료 보는 의사가 의심을 해야지 되고요. 초음파를 통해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주사를 통해서 아니면 약물 치료를 통해서 이 박스터 신경 포착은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당뇨나 대사질환이 있거나 호르몬 때문에 이 자율신경 섬유가 침범되는 건데요. 사실 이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당뇨가 오래되거나 폐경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콩팥 질환이나 간 질환이 있으면 전신의 문제를 일으키는데 발을 침범하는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전신 문제는 발 혈관이나 신경 기능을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발의 자율신경계도 침범하기 때문에 땀이 잘 안 나거나 아니면 땀이 과도하거나 발이 화끈거리고 너무 차거나 이런 영향을 주는데요. 보통 여자분들은 발에 불난다라고 표현을 하시죠. 다음으로는 발 자체의 아니라 더 상부에서 눌리는 경우입니다. 제가 이 사진 많이 보여드리는 사진인데 이렇게 요추신경이 압박이 되면 다리 아래로 내려가는 방사통이 생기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거는 허리가 안 아플 수도 있어요. 마치 이 허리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굉장히 오해를 하시는데 허리 쪽 검사를 해보기 전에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때 요추 디스크나 협착으로 인해서 방사통이 생기게 되면 발이 따끔거리기도 하고 감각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이 혈관 문제예요. 혈관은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 동맥이 있고 정맥이 있습니다. 모세혈관도 있고요. 근데 이제 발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혈액순환 문제다라고 하시는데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전신질환과 같은 개념입니다. 발바닥을 겉으로 봐도 멀쩡하다, 다른 지병도 없다, 혈압 당뇨도 없다. 그러면 이때는 혈관 운동성 반응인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자, 주로 우리가 열이 나는 게 갱년기 증상이라고 하잖아요. 주로 호르몬 때문에 이 갱년기나 출산 전후에 에스트로겐 수치가 확 떨어지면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이 전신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 발바닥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수면장애가 생기면서 불면증이죠. 불면증이 있으면서 발바닥이 뜨거운 경우 정말 괴로운데요. 이러한 혈관 운동성 증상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떨어질 때 나타나는 변화인데 주변의 기온이 조금만 변해도 쉽게 덥거나 차가워질 수 있고요. 이럴 때는 호르몬 요법을 시행하는 것만으로도 많이 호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혈액순환 안 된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자, 보세요. 동맥에 정말 혈류가 안 가고 혈전이 있다. 딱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붉거나 발이 까맣게 보이는데요. 보통은 당뇨가 있거나 흡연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걸을 때는 이 다리 쪽 근육으로 혈류가 잘 안 가기 때문에 더 근육이 쥐어짜는 통증이 있기도 하고 색깔이 변하기도 하죠. 다음은 정맥에 문제가 있는 경우인데요. 피부가 워낙 얇거나 체질적으로 지방이 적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맥 혈관이 정상적으로도 비춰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아리랑 발쪽 혈관이 너무 울퉁불퉁하게 튀어오른 경우에는 하지정맥류를 의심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럴 때 발이 화끈거리거나 간지럽고 다리도 저리고 쥐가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혈관, 신경은 다 봤고요. 다음은 근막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즘에 러닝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젊은 분들도 족저근막염이 정말 많습니다. 족저근막이라는 거는 발 뒤꿈치부터 발바닥 전체를 둘러싼 이런 섬유막인데요. 활동할 때 이런 충격을 흡수해서 발을 보호하는 역할을 원래 하죠. 그런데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시거나 오래 걷거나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이 발의 지방층이 얇아지면 이 족저근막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져서 염증이 쉽게 생기거든요. 발 뒤꿈치만 아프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발바닥 전체나 아킬레스에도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족저근막염은 얼린 생수통을 발 아래에 두고 이렇게 굴리면 통증 완화되는데 되게 도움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염증이 너무 심할 때는 뭐 체외충격파라던가 아니면 주사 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발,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하잖아요. 우리를 좋은 곳으로 데려다주는 게 발이기도 하고요. 이 발이 불편하면 하루 종일 나가지도 못하고 정말 정말 불편합니다. 여러분 앞에 드린 정보로 발 아프시면 바로 전문가를 찾으셔야 되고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